일본 육군 사관생도 김경천, 천구백십 년 한일 병합이 체결되자 큰 충격과 실의에 빠져 일본군 장교 임관을 거부하려 했다. 그러나 더 큰 뜻을 품고 임관하여 칠 년간의 기병 장교로 복무한 후 휴가차 빼앗긴 조국에 돌아왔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이 일어났고 시위 현장을 바라보며 끌려가는 청년들을 보고 피눈물을 금할 수 없었다. 김경천은 당구, 술, 도박, 기생집을 전전하며 일제 헌병의 감시 속에 아무 행동도 하지 않았다. 일본 육사동기 지청천이 귀국하자 때가 왔다. 가족에게도 알리지 않은 채 만주로 망명했고 일제는 일본 육사 출신 망명에 큰 충격에 빠져 오만 엔의 현상금을 내걸고 그들을 뒤쫓았다. 김경천은 신흥무관학교 교관을 거쳐 항일투쟁의 선두에 나섰다. 일본의 사주를 받고 활동하는 중국 마적단, 일본군, 러시아 백군과 싸워 혁혁한 전과를 올리며 전설의 김장군, 백마탄 나폴레옹으로 불리게 되었는데 이 당시 김경천 장군이 김일성이라는 가명을 사용했다고 한다. 김경천 장군의 마지막은 소련 정부의 간첩죄 적용으로 시베리아 수용소에서 강제 노역에 시달리다 심장질환으로 천구백사십이 년 먼 타국에서 해방을 보지 못하고 쓸쓸히 죽어갔다. 수용소 근처에 묻혔다고 하나 그의 유해는 어디에 있는지 그 누구도 모른다.